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되겠습니다. 예. 유월 오일 목요일 되겠습니다. 음. 목요일. 자, 우프 초등 영어 팔백 단어 암기 되겠는데요. 왜 이래? 음. 자, 오늘 십이 일차입니다. 예, 이십 일 완성이고요. 예, 도도한걸님 반갑습니다. 소희님 반갑습니다. 자, 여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중에 이거 좀 하다가 제가 오늘 복권 까는 그 방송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깜빡해가지고 하다가 중간에 <laughs> 자르고 복권 그거를 해가지고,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좀, 예, 했죠, 여기. 음. 자, near, near. 여기 이에이알이 ear잖아요, ear. 어, ear. 뭐, 귀죠, 귀. 거기다 M만 붙이면 near 해서 가까운. 그래서, 어, 귀에 뭐 가까이 꼽았다. 이렇게 생각이 좋습니다. 그래서 ear, near. Near는 가까운. 그 다음에 neck, N E C K, neck. 여기서 E는 에 발음이고, 어, N은 니은이죠. 그래서 네하고 뒤에 씨케이는 받침 기역 발음입니다. Neck. 그래서 우리가 이제 넥타이 이렇게 한다 그랬죠. 넥타이. Tie는 묶다 이런 뜻이죠. 묶다. 그래서 넥타이, 에, 목에 묶-, 묶는 거, 에, 넥타이죠. 그래서 neck, 목이 되겠고요. 예. 자꾸 끊긴다. 아, 지금 끊긴다고요? 예. 끊긴다. 그러는데, 예, 잠깐만요. 예. 검정고시 합격. 아우, 축하드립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부지런히 하셔가지고, 이제 내년에 대학생 되셔가지고 원하는 거 다 이루시도록 하세요. 예. 모든 걸 다 이루면 되니까요. 음. 자, 이번엔 need, need에서요.
N E E D, need, 어, N E D. 여기, 여기가 이제 이 두 개가 있는 게 이를 좀 길게 발음하는 겁니다. Need. Need는 필요하다. 음. 그 다음 never, never, N E V R. 결코 무엇이 아니다. Never. 요거 아까 어, 하다가 어, 잠깐 끊고 다른 걸 하고 왔기 때문에 아까 하다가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글씨가 써져 있는 겁니다. Never. 그래서 저기 에버랜드 삼성 그 에버랜드 용인에 에버랜드 생각이 되겠죠. 어, ever 앞에 N 붙이면 never. Never는 결코 무엇이 아니다. Ever는 항상 그런 거 뭐 이런 뜻이 되겠는데 never는 결코 무엇이 아니다. 영어는 찍어서 십오 점 좋습니다. 예, 영어 빵점 맞아도 다른 과목 이렇게 잘 맞으면 평균 합격하니까요. 이제 초등학교 영어라도 이렇게 좀 이제 외우면서 영어도 조금씩 보면 좋습니다. 자, new, new는 새로운 거, N E W, new, N E W. 거기다 S만 붙이면 새로운 것들이니까 이게 뉴스가 되고 소식이 되죠. 뉴스. 그래서 뭐 아홉 시 뉴스, 여덟 시 뉴스 할 때 뉴스. 그 다음 next, N E X T, 다음. 어, 뭐뭐 다음 하면 next. 다음 역은 next 역이죠. Next station이죠. 다음 역입니다. 그래서 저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그런 식으로 선전을 하더라고요. 다음 역은 next, 다음 역입니다. 그랬는데 N E X T, next, next. Nice, 멋진, 우리 nice는 어, nice, nice play, 뭐 아주 nice 잘 아는데 거기 N 떼버리면 뒤에는 I C, I C, ice죠. Ice, 아이스크림 할 때 I C E, ice. 거기다 N 붙이면 nice. 그래서 얼음, 음, 얼음 위에서, 빙판 위에서 아주 뭐 nice, 너무너무 뭐, 어, 스케이트를 잘 탄다. 뭐 이렇게 nice, N I C. 그 다음 night, 밤이란 뜻이죠. 음, 여기도 이제 N I 하면 여기에 니가 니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나이. 그 다음에 끝에 T가 트, 지에이치는 발음 안 한 거죠. 원래는 나이 그흐트 이래야 되는데 그흐 그, 그 이래야 되는데 이거 안 했죠. Night. 어, 그래서 지에이치는 발음 안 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트클럽, 음, 밤새도록 춤추는 나이트클럽, 음, 또는 이제 밤새는 거 all night 그러죠. All night. 어, 옛날에는 저 젊은 시절에는 어, 누구 돌아가셨다 그러면 상갓집에 가가지고 밤새는 거, 상갓집에서 고스톱 치면서 이렇게 어, 이제 상가 좀 지켜주잖아요, 같이. 그리고 밤새우고 아주 괜찮았는데 한 사십, 한 오십 대쯤 되니까 어, 밤새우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이가 먹으면 정말 잠을 충분히 자야지 all night 했다면 큰일 나죠. Night. 자, 그 다음 no, no, no 아니다 하면 안 되죠. All night 같은 거 이제 나이 들어서 하면 안 됩니다. No. 음. 자, no, no도 있고 여기다 t 붙이면 not. 여기 있죠. Not. Not도 뭐뭐 아니다. 뭐 no나 not이나 같다라고 생각하세요. 뭐 문법적으로는 뭐 이건 명사 앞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유 골치 아픕니다. 그냥 no나 not이나 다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noise. 자, noise는 소음이라 그러죠. Noise. 자, no에다가 is. 예, 새 이렇게 원래 읽어야 될 것 같은데 에, 이 끝에 e는 발음을 안 합니다. 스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z로 또 발음해 버리죠. 이때. 음. 요거도 어, I도 되고 E도 되는데 여기서는 E로 하죠. 그래서 noise, noise가 아니고 노아이세도 아니고요. 어, 원래는 노아이세. 스펠링을 하면 노아이세 이렇게 외우면 더 쉽죠. 그런데 noise 이렇게 발음을 이렇게 합니다. 시끄러운 소리, 소음이고요. North, 자, north는 북쪽을 얘기하죠. 음, 그래서 우리가 북한을 North Korea라 그러죠. North, 어, R은 을 끄는 거. 남한은 South라 그러죠. South Korea. 그래서 North Korea, South Korea 이렇게 되죠. North 북쪽, South 남쪽. 자, North 북쪽이고요. 그 다음에 nose. 자, nose는 코가 되겠습니다. Nose. 그래서 no 이렇게 하면 그냥 no하고 요거도 새 이렇게 되죠. 노세. 예? 코, 코. 노세, 노세, 젊은 노세, 코. 코가 삐뚤어지게 술을 마시고 노세. 자, 코, 노세. 근데 이제 nose라 발음합니다. 영어 발음은 nose. N O S E. 스펠링 외울 때 그냥 N O S니까 노세 이렇게 외우면 편하죠. 노세. 이렇게 하면 외우기도 편하죠. 근데 이제 nose입니다. 코, not 했고. 자, 노트. 자, 짧은 기록이 되겠는데요. 이게 not이잖아요. 거기다 e 붙이면, 어, 근데 이거는 노트. 예, 요거는 또 이제, 예, 요, 요, 여기에서 노테라 안 그러고, 이건 끝에 있는 발음 잘 안 하니까 노트. 우리가 얘기한 노트북, 노트북이죠. 컴퓨터도 노트북 컴퓨터 있듯이 누구 공책을 얘기하는 거죠. 공책. 그래서 노트는 공책도 되고 또 이제 짧은 기록, 이것도 노트라 그러죠. 어디 기록 남기는 거. 그 다음에 now, N O W, now 지금, now, N O, no인데 거기다 W죠. No가 아니고 이건 now, no가 아니고 now. 여기다, 여기다 앞에다 K를 붙이게 되면 이건 know가 되죠. 원래 크노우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건 know라고 읽죠. K는 발음 안 하고 알다. 이건 알다죠. 이거 저번에 앞에서 했죠. Now 지금.
여기 K 붙이면 know, 이거는 알다. 자, 다음 number, number 숫자죠. N U M 하면 우리가 num 될 것 같은데 우니까 그죠? num. B R이면 요거 이제 버 그래 저거 이제 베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에, 여기서는 이제 E R 붙으면 어 이렇게 해버리니까 벌. 그래서 버 벌 안 그러고 벌 끌어버립니다. 이거는 num 안 그러고 num. 음, 여기 U를 어로 발음해 버립니다. num. 음, 잠깐만요. 저 부엌 쪽에서 무슨 냄새가 나가지고 잠깐만요. 어, 저 부엌 쪽에서 무슨 냄새가 나가지고 갔는데, 음, 뭐 타는 거는 아니고 뭐 이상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중에 어, 요리를 하고 그 냄새 때문에 그러나 어, 갑자기. 그래서 생방을 하다 보면 <laughs> 중간에 이런 게 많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지금 또 목탁 소리 좀 똑똑똑똑 났죠? 어, 방금 <laughs> 딸내미한테 또 카톡이 왔네요. 제 카톡 소리는 목탁 소리로 해놨습니다. 똑똑똑. 좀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어, 목탁 소리라면 어, 뭐 까톡하고 까꿍 뭐 이렇게 하면 깜짝 놀라겠더라고 소리가. 특히 밤에 자기 전에 뭐 조용한데 까꿍 하면 깜짝 놀라겠더라고요. 근데 목탁 소리는 똑똑똑똑 나면 놀라지 않아가지고 어, 제일 편해서 그 소리 한 겁니다. 자, number 숫자가 되겠고요. 그다음 nurse, nurse는 간호사, 간호원이죠. 요거도 N U R S E. 이것도 누르, nurse, 이거 nurse 이렇게 보이는데 발음은 nurse라 합니다. nurse, 간호원, N U R S E, S E 끝에 e를 주로 발음을 안 하기 때문에 nurse. 어떤 데 끝에 S는 아까 nose는 또 에스이로 돼도 즈로 발음하는데 이건 또 스로 하죠. 지 멋대로기 때문에요. 그냥 이렇게 nurse 이렇게 자꾸 보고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o'clock, o'clock은 그 시간 정각 시간을 얘기하죠. 이 clock이 시간이 시계라는 뜻이 clock 시계인데 여기다 O 붙이면 o'clock 해가지고 어, O 이거 왜 O를 붙였는지 모르겠는데 apostrophe 해가지고 정각 딱 그 시간에. 그래서 뭐 다섯 시 five o'clock 그러면 정각 다섯 시 이런 뜻으로 음, o'clock 아마 시계 앞에서 오, 오, 그 시간이야. 그래서 붙였는지 이, 이 어떻게 이렇게 apos, apostrophe를 이렇게 붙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겠죠. 근데 관습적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자, of는 뭐뭐의, 자, of, of. 이건 of라고 있습니다. 어, Sound of Music 있었죠. Sound of Music. 어, 음악 소리. 어, 옛날에 영화 Sound of Music이라고 있었죠. 거기 중간에 of 나오죠. of, 뭐뭐의 이런 뜻이죠. 소유격. 어, 그 다음에 거기다 F 하나 더 붙인 거. 여기다 F 하나 더 붙이면 off 그래갖고 이거는 of가 아니고 off. 이거 발음을 좀 세게 하는 거죠. 부보다 세게. 프. 꺼진 거. off. 꺼진 겁니다. 예. 이거 켜진 건 on입니다. on. on은 켜진 거. 불 켤 때 on. Off는 불을 끈 거. 어, 끔. 꺼짐. 방송 같은 거 할 때 on air라 그러죠. 근데 꺼지면 off가 됩니다. Off. 자, 그러면 office는요. Off. Off는 지금 꺼졌단데 거기다 ice가 얼음 아닙니까? 얼음. 음. 어? 근데 뭐 꺼졌어, 얼음. 근데 이걸 붙여가지고 office, office, office는 사무실이죠. Office는 어, 일반적으로 회사 사무실, 뭐 모든 사무실 office라 그러는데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뭐 그런 데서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외울 때, 아, 얼음이 있는데 뭐 불이 꺼졌다. 어, 사무실에 마지막에 불을 끄고, 어, 그 다음 냉장고에 얼음을 집어넣고, 어, 마지막 정리하고 나왔다. 뭐 이렇게 생각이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불 끈 off에다가 얼음 ice, 어, office 사무실 뭐 이렇게 외워도 좋고요. 그냥 office, 어, 뭐 알아서 외우시면 되는데 저는 옛날에 중학교 때 단어 외울 때 그런 식으로 잘라서 외웠습니다. Off 외우고 ice 외우면 붙여가지고 아, 얼음 먹고 불을 껐다 사무실에서 이렇게 이미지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office 그러면 사무실 이렇게 off ice가 아니고 또 발음은 office라 그러죠. 자, often, often은 자주 이런 뜻이죠. Often, off하고 tn. 원래는 off ten 그래야 될 것 같죠. ten 그죠? Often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얘들이 예, ten 발음 often, T 발음을 안 해버리죠. 이렇게. 이것도 open이죠. 이거는 이제 open the door, 이거는 문 열다 open이고 이거는 fun 조금 다르지만은 F 발음. 근데 T가 있습니다. 여기 often. 원래 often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죠? Often. 네, often입니다. 발음은 어, 아주 옛날에 often 그랬을 것 같은데 자주, 빈번한 이런 뜻이고요. 오일, 오일은 기름이죠. 어, 유화 물감 이런 것도 있고 오일, 석유 같은 것도 오일이라 그러죠. 오일, 오일. 그 발음 그대로 O니까 O하고 일은 아이엘 하면 됩니다. 오일, 오일, 석유, 기름.
그 다음 오케이, 오케이 다 좋습니다. 원래 우리 오케이 요거만 쓰죠? 요것도 쓰는데 원래는 뒤에 요, 요걸 원래 붙여야 맞는 건데 에, 이제 통상적으로 세월이 가면서 떨어져 나가고 두 개 다 맞는 게 된 거죠. 미래 가면 이제 이거 뒤에 에이와이도 안 쓸 겁니다. 오케이만 쓰겠죠. 줄여갖고 쓰니까. 오케이, 오케이. 좋다 그런 뜻이죠. 그다음 old, 오래된 거 old라 그러죠. Old, 이게 old, old, old boy, old boy라고 영화도 있었죠. Old boy. On, on은 뭐 뭐 위에, 아까 on, 책상 위에 하면 뭐 on the desk, on, on, 뭐 뭐 위에 이런 뜻인데 또 불 켜진 것도 on입니다. On, 진행 중인 거 on, 현재 하고 있는 건 다 on입니다. 그 다음에 once가 아니고 또 once라고 읽습니다. 이거 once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에, once 그래야 될 것 같은데 once라는 건 또 once 그래버리죠. 자, once, once는 한 번, 한 번, 한 번 한 거 이제 once. 그 다음 open, open 가게 문 연 거 open이죠. Open. 이것도 펜이죠. 이 펜, 펜, 연필 아니에요, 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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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이 있네. 어? 가게 문을 열고 열었더니 펜이 있더라. 오, 펜, 오, 펜이 있구나. 근데 어, 그렇게 이제 외울 때는 그렇게 외워도 발음은 open입니다. Open. Open은 우리가 너무 많이 쓰는 말이죠. Open the door. 또 가게 오픈했다. 지금 가게가 오픈했대? 그러면 예, 좀 오픈했어요. 그럼 가서 빵 좀 사와라. 뭐 이렇게 오픈 그런 데도 많이 쓰고요. or, or은 뭐, 뭐 또는 이런 뜻이죠. Or 또는. And는 그리고 이런 뜻이고 그리고 or는 또는 or. 그 다음에 or에다가 range 하면 오렌지가 되죠. 오렌지, 오란지가 아니고 또 이때는 에로 발음합니다. 또 이거는 G, 오렌지. 뭐 이렇게 렌 이렇게 써주고 오렌지. 예, 오. 근데 이것도 오란지. 어, 아무렇게 외우면 됩니다. 오렌지. 그 다음에 other 그 밖에 other, O T H E R, other. 이것도 오더 안 그러고 other라 그러죠. Other, other, other. 어, 그 밖에 뭐 사람들. Out, out은 밖에 그죠? 그래서 out. Out, 못 밖. In은 들어오는 거죠? In. 들어오는 거. Out은 나가는 거. 음, 밖에. 음, 그래서 우리가 어, 밖에다 놔둬라 뭐 아웃이 되겠죠. 또는 뭐 어, 야구 같은 거 했을 때 죽은 거 아웃 그러면 밖으로 나가라 이거죠. 그래서 터치해서 죽으면 아웃 됐다. 아웃.
음. 그 다음에 over, over는 뭐뭐 위에, 얘는 over 안에 그거죠. Over, over, over. Over는 뭐뭐 위에 이런 뜻인데 또는 뭐 지나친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야, 너무 오버하지 마 그럴 때 뭐뭐 위에 이런 뜻이 아니고 지나치게 그러지 마 이런 뜻이죠. Over 뭐 여러 가지 뒤에 이제 많은 말들이 붙죠. Over. 그다음 페이지. 자, 이거는 파괴. 이거 파고요. 이거는 개 또는 제 이렇게 지 외우려면 쥐니까 또 개, 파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발음은 페이지입니다. 페이지. 예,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그래서 쪽수, 우리 쪽이라 그러죠. 책의 쪽 페이지. 어, 그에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한 가지만 알아두면 되고요. 자, 페인트, 페인트 칠하는 거죠. 페인트, 여기 페인트. 요건 int는 맞는데, 요거는, 어, pay, A니까, 어, 뭐 그러면 되겠네. Pay, 여기 in부터 paint. 어, 그래서 요거는, 어, I 빼고 이렇게 해도 원래는 페인트가 돼야 되는데, 요거는 우리가 팬츠 그러죠. 팬츠. 어, I 빠진 거, 팬츠, 바지. 어, 우리가 흔히 어릴 때 뭐 빤스, 빤스 그러잖아요. 속에서 있는 그 속을 그 빤스라고 그러는데 요건데 사실은 어, 이거는 바지죠. 반바지 같은 거 주로 팬츠라 그러죠. S 붙여가지고 좀 바지가 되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빤스, 빤스 이렇게 할 때 요 팬츠 이겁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페인트가 되고요. 그럼 페이, 페, 여기다 I 붙이게 되면 어, 페인트, 페인트 칠하는 거고요. 페인트. Pair. 이것도 어, 파이르? 근데 이 A를 A로 하면 페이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pair라 하죠. Pair. Pair. 한 쌍 이런 뜻이죠. 이것도 fair입니다. Fair. 이것도 fair인데 이거는 fair, 이거는 pair. 뭐 이렇게 어, 발음은 뭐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공정한 음, fair play 그러죠. Fair play. 어, 요거는 pair는 한 쌍, 한 쌍. 음, 그래서 신발 한 컬레라든지 뭐 어, 그런 거. 그 다음 마지막에 paper, 어, paper. 요것도 페이, 파, 페 이렇게 외워도 좋습니다. 파페르, 파페르. 단어 외우려면 P A, 파, 퍼르 이렇게 외워도 좋은데 발음은 paper라고 그럽니다. 종이, paper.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사백팔십 번 마지막 거 pardon, pardon 용서하다, pardon.
P A R 여기서 파, 이땐 또 R로 발음하네요. par, 이거는 리을 해도 좋고 R 끕니다. 그 다음에 돈, 이거는 D O N이가 돈 아닙니까? 그죠? 돈, 어, 니은 발음으로. 근데 든 그럽니다. 또 돈으로 pardon, 어, pardon 이렇게 하는. 아마 옛날에 파돈 그랬을 겁니다. 근데 pardon, pardon 발음을 부드럽게 해서 pardon. 용서하다. 어, pardon은 누구를 용서해 준 걸 pardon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백팔십 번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엔 사백팔십일 번부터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어, 요거는, 어, 모든 영상 밑에 보면은, 어, 조회수 그 뒤에 보면 더보기란 글이 있죠. 어, 거기 콩 누르게 되면은 링크가 다 있으니까요. 그 링크 눌러서 이렇게 다운받아서, 어, 이렇게 뽑아서 공부하셔도 좋습니다. 아, 컴퓨터, 핸드폰 속에 넣어두고 보셔도 좋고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예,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도도한걸님, 소희님, 예, 시우님, 예, 도도한님, 내일 모레 오십. 아, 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런 말 많이 하죠. 예, 어, 이제 백 세 시대니까 이제 겨우 인생 반 왔다 생각하면 됩니다. 예, 예, 수미사님, 도도님이 영어 십오 점인데 합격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과목에서 점수를 많이 맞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수미사님도 이제, 어, 못하는 과목은 십오 점, 이십 점 맞아야 됩니다. 대신에 이제 사회라든지 뭐 다른 도덕 이런 걸 거의 구십 점, 백 점 가까이 맞으면 평균 점수 올라가가지고 쉽게 합격하니까요. 어, 그래서 작전을 잘 짜셔야 됩니다. 어, 국어처럼 점수 잘 안 나오는 거, 국어 못하신 분들은 국어 점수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신경 너무 많이 쓰시지 마시고요. 어, 영어도, 어, 영어도 실제적으로 지금, 어, 도도님은, 어, 그냥 일, 이, 삼, 사 저렇게 썼다 그러죠. 일, 일, 이 이렇게 썼는데 저렇게 안 하고 영어 단어 한두 개만 알아도 읽으면서 답 구하는 법이 있거든요. 제가 답 찍는 법 한 거. 그거 하면 영어도 못해도 삼, 사십 점 나옵니다. 삼, 사십 점 나오니까 이렇게 도도님처럼 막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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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어, 그렇게 하지 말고 푸세요. 풀면은 아무리 못해도 삼, 사십 점 나옵니다. 영어. 네. 좋습니다. 수미사님 수학도 제가 찍는 법 있잖아요. 그거 보고 하세요. 그러면 못해도, 어, 삼, 사십 점 나옵니다. 그러면 수학 걱정하지 마세요. 무조건 다 합격이니까. 예. 그래서 우프 선생 답 찍는 법을 가지고 하신 분들, 어, 웬만하면 다 합격하니까요. 어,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수미사님, 소희님, 시우님, 도도한걸님 화이팅입니다. 안녕히 계세요.